보이는 것을 잘하는 브랜드는 많습니다. 보이지 않는 것에 최선을 다하는 브랜드는 많지 않습니다. 독특한 것을 자랑하는 집은 많습니다. 본질적인 것을 자랑하는 집은 찾기 어렵습니다. 더샵은 보이지 않는 것에서부터 앞서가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집이란 당신과 가족의 삶을 담는 그릇. 당신의 평생을 담을 집은 시간의 흐름에도 변함없이 견고하게 빛나야 하기 때문입니다. 집이 가져야 할 본질적 가치와 그 안에 담길 라이프 스타일을 더 깊이 고민하는 더샵. 살수록 커지는 만족. 살수록 느끼는 가치. 더샵 다움이란 이런 것입니다. 더샵.